Hello, xin chào mọi người, em xin giới thiệu uh, gia đình của em về bên uh, em quê em Cà Mau. Em là con gái thứ ba. Gia đình em thì được sáu người, ba, mẹ và à, chị gái nè, anh trai nè, em thứ ba và là em út. Mỗi người đều có gia đình hết, chỉ có em là đi để trồng hàng thôi.
예쁘고 착하고 내 마음에 딱 들었어요.
어떻게 마음에 딱 들던가요?
평소 사랑 표현에 서툰 경상도 남자 상규 씨, 시원하게 대답을 못하네. 알아요. 미애 씨가 옆에 있어서 쑥스러워서 그러지 뭐요.
아, 자스를 말해야지. 아, 진짜로 자랑해주고 싶은 모양은 처음에 말이 많이 없잖아요. 말 많이 없으니까 쟤도 답답해요. 그런데 착하고 말 안 통하 있잖아요. 그래도 사람이 좀 수분하고 착하는 것 같아서 그게 제 선택했습니다.
숫기 없고 과묵한 남편 상규 씨, 화려한 언변 대신 진실된 모습으로 미애 씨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네요. 산의 대장부 같은 베트남 여자와 수더분한 한국 남자, 너무 다른 두 사람이 한 이불을 덮고 살아가는 얘기예요. 경상북도 청도군 화양읍. 산세가 맑고 아름다운 마을이에요. 이곳에 요즘 보기 드문 삼 대가 함께 사는 집이 있어요. 응, 미애 씨네 가족이요.
알았죠?
먼저 김해김씨 가문의 막둥이, 태어난 지 이 년 조금 넘은 늦둥이 아들.
자다가 엄마 일어나가지고 뒤졌어? 응?
농사일 바쁜 엄마한테 혼자서도 잘 노는 효자.
음,
근데요, 아무리 순둥순둥해도 엄마의 손길이 많이 필요한데요.
왜 이렇게 조금이야? 어? 아니 아니 좀 더 해야 돼. 무조건 양치 해놓으면 여기 불쌍해 진짜. 아유, 먹어도 상관없어.
집에 있을 때는 되도록 막내 아들과 시간을 보낸다는 미애 씨. 늘 방실방실 웃는 이 집의 애교덩어리인데요. 조금만 못 봐도 눈에 밟혀요. 남편 상규 씨는 주방에서 뭔가 합니다. 보통 남자들과 달리 아주 주방에 익숙하시네. 물론 처음부터 이렇게 깔끔하게 잘했던 건 아니에요. 아내의 훈련 덕분에 살림의 신이 됐어요.
매라는 게
처음 우리 남편 진짜로 설거지 하나도 안 하고 밥도 한 줄 모르고 빨래도 세탁기에서 못 돌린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어느 정도 잘하는 거는 한번 보세요.
남자는 여자 하기 나름이에요 라는 옛날 유행어처럼 아내의 칭찬은 남편을 바꿔놨습니다. 아이들의 깨끗한 교복도 남편 상규 씨 작품이에요. 학교 마치고 오는 교복 주인공, 이 집의 장남 첫째 재석이.
네. 이거 파.
어이구, 둘째 영애도 들어오네.
다녀왔습니다.
여든이 넘은 시어머니까지 이제 삼 대 다 모였네요. 가족들 식사 준비하는 미애 씨, 대가족이다 보니까 입맛이 각각 다 달라요.
어머님은 된장찌개, 우리 남편은 돼지고기, 생선, 애들은 햄, 삼치, 저는 채소 다 나옵니다. 반찬 다 달라요. 하나 맛있는 거 사는데 네. 요 이거 어머님 거요. 어머님 이거 하고 이거를 좋아하니까 잘 먹고.
툭툭 차려놓은 것 같지만은요, 사실은 하나하나 반찬 다 신경 쓴 거예요.
아우,
학원에 가지 않는 날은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는 재석이와 영애. 요란하게 겪는 사춘기도 없이요, 의젓하게 잘 커준 고마운 애들이죠 뭐.
큰애는 발명을 잘해요. 그 만드는 거 좋아했거나 그 최고고요. 둘째는 공부 잘해요.
달리
좀 오빠보다 공부 더, 더 잘해요.
들으면 큰일 났네. <laughs> 큰애하고 둘째는 한 번도 싸우는 적이 없어요. 어렸을 때하고 지금까지를 열, 십육 년 동안 이제 키우니까 애가 한 번도 안, 안 싸웠어요. 동생도 양보해주고 또 막내가 한참 차이니까 너무 귀여워서 애들 뭐 화가 내는 것도 없어요.
한결같은 남편과 착한 아이들 덕분일까요? 미애 씨는요, 마음껏 농사일을 집중할 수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무럭무럭 자라나는 공심채, 베트남 채소잖아요, 이거.
원래 이제 소가 제가 약에 하나도 안 주고요. 이렇게 정도 비고 올라가면 또 비니까 약에 말라고 줘요. 사람 몸 안 좋는 걸래.
베트남에서부터 농사를 배웠다는 미애 씨. 그래서요, 손도 아주 야무지고 빨라요. 근데 남편 어디 갔어? 안 보이네.
아유, 이 신랑 어디 도망갔어? 도와주려고 하는데 왜 도망가지? 바쁜데.
도와준다는 남편은 어디에 있는지 오늘 밭일도 미애 씨 몫이다.
여보! 여보! 뭐해? 박스 있어, 박스? 어디 갔다 오는 거야?
방에 있었지.
한 발 늦은 남편 상규 씨 머쓱해서 상자만 챙겨주네.
아까부터 박스 준비해줘야지. 집 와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일주일에 세 번 택배를 이용해서 공심채를 팔고 있는데요. 시집 와서부터 심은 공심채는 어느새 아주 쏠쏠한 수입이 됐습니다.
자기야, 뭐 하고 있어?
아무것도 안 해.
어?
아무것도 안 해.
야, 내 커피에서 아침부터 저한테 커피 사줄게. 이거 밥 먹었어?
응, 뭐 아무것도.
음, 맛있다.
핀잔은 좋지만은요, 사실 남편만큼 미애 씨를 챙기는 사람도 없어요.
그럼 남편에서 교육시켜라. 우리 남편 짱이야. <laughs>
어? 불쌍해요. 나도 아프고, 저 사람 저래 하는데, 말 도, 도지도 못하고, 그냥 보면 사는 것처럼.
여기 있어요. 이제 이제 막내 삼촌이고 나머지는 우리 그 큰 삼성 아드님이고, 어, 우리 많아요. 합치하면 한 오십 명 넘어 있어요. 나 보고 싶어요. 우리 도령님 이번에 영국, 영국에 가려고 하니까, 응, 이제 회사 때문에 간다고 하니길래, 응.
영국이고 독일 회사도
결혼은 가족과 가족의 만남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대가족이 생겼으니까요. 근데 아직도 남편의 첫인상이 생생해요.
그때 제가 한국 남자를 잘생긴 남자 데리고 하는데 탁 들어와니까 아, 망했다. <laughs> 그러고 가다가 아, 얼굴 보니까 착하니 괜찮다.
그러고 우리
반면에 남편 상기 씨는요.
마음에 들어야 돼요.
마음에 들어. 뭐 때문에 가면
마음에 들고 내 마음에 딱 들어야 돼.
뭐 마음에 들어? 그때 뭐 생각했는데.
한국 드라마를 좋아해서 한국 남자에게 환상이 있었던 미애 씨. 꽃미남은 아니지만은 남편의 따뜻한 성품에 마음이 움직인 거예요. 이천오 년 베트남과 한국에서의 두 번의 결혼식을 올린 후에 부부가 됐습니다.
어린 신부였던 미애 씨는요, 온 가족의 사랑을 듬뿍 받았어요.
아버님 살고 있을 때 항상 우리 며느리가 예쁘게 봐줘 내가. 아이고 잘했다. 뭐 애기처럼 아버님이 제 애기처럼 동네 나오면 자랑하고 귀엽다. 뭐 예쁘다. 우리 며느리 뭐 그런 거 잘한다. 한 번도 저한테 나쁜 놈이 얘기한 적 없어요. 저 아버님이. 어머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며느리 잘해. 제 인정이에요. 잘해요. 항상 저한테 아 그래서 제가 애기처럼 이제 나는 진짜 내 점에 자신 있겠지. 또 또 더 잘하고 싶고 이제 이제부터 내 우리 애들 키우면서 우리 애들 잘한다 잘한다 더 해야 돼. 그래야 우리 애들 뭐 제가 아마 잘하겠지.
지혜로운 여자와 착한 남자가 만났으니 행복은 당연한 거죠, 뭐. 한여름의 아침은 성격 급한 친구처럼 빨리 와요.
공사밖에가 좀, 좀 빨개지네.
새벽 다섯 시 반이면 눈이 떠진다는 미애 씨.
막 앉아놓고 좀 이따 갔다 와서는 안전해놓으면 애들이 학교 그 밥 먹고 학교 가야 돼. 베트남도 일찍 일어나도 여러 개처럼 뭐 일찍 일어나지 않았는데 한 여섯 시에나 이 시간에 일어나가지고 더 잘 수 없어요. 더 자고 싶어도 더 잘 수 없어요. 오늘 낮에 좀 깜깜하네.
아침밥을 앉혀놓고 불이 나게 가는 곳이 있습니다.
다섯 시. 오늘 다섯 시 아직 많이 안 밝아지네.
새벽부터 찾은 곳은 고추밭이에요. 여름철에는요, 해가 더 뜨거워지기 전에 서둘러야 되거든요. 시아버지가 살아 계셨을 때부터 해왔던 농사. 가끔씩요, 남편이 도와줄 때도 있는데 혼자 하는 게 더 편안하대요. 잡초 뽑고 고추 가지치기 하고 땅에서는 게으를 수가 없어요. 수확까지 모두 미애 씨가 다 맡아서 합니다.
칡고추는 우리가 다 땄어요. 근데 이제 여기 한 번, 두 번 따면 세 번 따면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한 열 번 정도 딸 수 있어요. 이거 열 번 넘는 거야. 처음에 너무 마음 급해가지고 여러 개밖에 안 크는데 잎 밑에 딱 따는 거야. 약간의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조금 키가 좀 멈추다가 이제 그때부터 잘 크고 있어요.
천생 농부일까요? 미애 씨가 키우는 건 고추뿐이 아닙니다.
이렇게 해야 돼.
공심채는 가장 자신 있는 작물이에요.
공?
예, 공, 공심제.
공심제? 공심제?
예. 베트남 사람은 볶아 먹고 여러 가지 샐러드도 해놓고 또 해 먹고요. 여러 가지 합니다.
미애 씨 키보다 더 큰 이거는요, 줄기콩이에요. 삼 년 전에 심기 시작한 줄기콩이 이제 자리를 잡았잖아요.
예. 바쁘지. 주문 계속 오니까 이거 매일 따야 돼요, 이제.
피곤할 법도 한데 아직도 성이 안 찬다는 그녀, 또 다른 작물을 계획하고 있대요.
제가 일 년 내내가 이제 여름에는 밭에 쪽으로 일하고 가을에 되면 또 딸기 하우스 쪽으로 하고 그다음에 아시아 좀 지나면 아시아 채소 쪽식으로 하고요. 그다음에 뭐 감도 하고 계속 제가 이제 일 년의 직업을 만들었단 말이야. 내가 월급 계속 꾸준해서 들어가는 거 비슷해요. 그게 제가 만들고 싶어요.
아내가 농사 짓는 사이에 묵묵히 집안일을 하고 있는 사랑꾼 남편. 원래는요, 건설회사에서 오랫동안 일했대요. 근데 이 년 전에 교통사고가 난 후에 집안 살림을 맡게 됐대요. 부부가 각자 잘할 수 있는 일을 현명하게 찾은 거죠. 남편 외조 덕분인가? 미애 씨는요, 청도군의 명물입니다.
아,
우리 군수님, 청도 군수님입니다. 아, 군수님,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사실 저는 성화 교육이 있기 때문에 저희도 특별적으로 이제 제대로 배워야 됩니다.
아, 아, 예. 지금 애기 셋이죠?
예, 세 명입니다.
셋. 너무 이쁘게 잘 사십니다. 그리고 사회활동도 잘 하시고, 또 본인들이 이제 또 장기가 있어가 이거 저 농악 같은 것도 잘 하시고, 그리고 또 뭐, 어, 군에서 행사 같은 거 있으면 통역도 일부러 자원해가 해주시고 대단한 분입니다. 저는 아주 진짜 귀하게 그렇게 생각하는 분입니다. 예, 예. 행복하게 사세요.
네, 군수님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네, 안녕히 가세요.
올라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예, 안녕히 가세요.
일주일에 세 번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를 찾는 미애 씨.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있어요. 지방선거는 언제냐? 유월달에 있어요.
오늘은 선거 교육이 있는 날인데요. 한국 생활에 안정적으로 정착하기까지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가 있었거든요.
내일은 우리는 선거를 두 번 할 수 있다. 예. 선거 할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봐. 선거 할 수 있는 사람. 오, 오. 예, 할 수 있어요? 예, 여기는 선거.
아직 없어요.
아직 없어요. 십 년 됐다며. 십 년 됐으면, 십 년 됐으면 지방선거는 할 수 있는데, 영주권 삼 년 있다가 외국인 등록 대상 되면은 지방선거는 할 수 있어요.
영년? 아,
국회의원 선거는 못해도.
À, cụ Dũng à, bảo ông số mấy số mấy số mấy là nó có cái đoạn của nó nghe.
투표하면은 개표를 해요. 개표를 해서 표가 제일 많은 사람
Rồi sau tới cái ngày
지원센터의 맏언니인 그녀에게도 선거 교육은 아직 헷갈리는 숙제예요.
일 인 대표를 놓고요. 에라마이 니도 좋고 다 주면 다 찍어줘. 에라 다 찍어줘라 하면은, 예.
처음에 제가 교육을 안 받아가지고 처음 특주 나왔잖아요. 그, 그 경우에는 도장 몇 가지 있는데 지금 몰라 그냥 저가면 됐지 뭐. 그게 <laughs> 다 죽여놓고 넣으니까 집에 오더니 아버님이 잘 찍겠어? 네, 다 찍겠습니다. 잘 찍겠어요.
그래서 더 꼼꼼하게 알아두려고요.
그래서 뒤에가 교육받으니까 아, 그럴 수 있어요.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 저도 요즘 최신 기업이에요.
한국 생활 십칠 년 차, 여전히 배울 게 많습니다. 그래서 미애 씨의 시간표는요, 더 바쁘게 돌아가요.
요, 내 이름, 어, 여기 있어요. <laughs> 예. 예.
사람도 정서도 낯선 이국 땅. 어쩌면은 한국 남자와의 결혼 자체가 도전이었죠 뭐. 배우고 싶은 것도 하고 싶은 것도 참 많은 미애 씨. 이번에 향하는 곳은요, 청도 소방서입니다.
오늘 저희 청도 소방서에 이렇게 안전체험하러 찾아주셨는데.
의용 소방대원의 지원에서 꾸준히 소방교육을 받고 있는 미애 씨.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여덟, 다섯,
일일구 생활안전교육 강사로도 활동해요. 이제 집으로 가나 했는데요.
하나. 그렇지. 어, 좋아. 힘 좋다. 둘. 어, 살아있네. 셋.
삼 년 전에 호기심에 시작한 태권도인데 아직까지 배우고 있습니다.
돌려차기 알죠? 돌려차기는 몸을 틀어서 땅 차기. 하나. 그렇지. 오, 좋다. 둘. 그렇지. 얼굴 일 품 땁시다. 이제 일 품.
주한 외국인 태권도 문화축제에서 금메달을 네 번 땄대요.
다리가 너무 힘도 없어. 이제 이제 다시 운동 시작해야 돼요.
자.
미애 씨 너무 겸손한 거 아니에요?
자, 우리 미애 씨 지금 품새는 지금 몇 장까지 기억하고 있습니까?
지금 그때 팔장까지 연습해 놨는데 지금은 다 까먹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어, 훌륭합니다. 자, 그럼 오늘 일 장부터 차분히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일 장. 하나, 둘, 시, 하나,
어릴 때부터 운동을 좀 했다는 미애 씨.
하나,
한국에서요, 태권도를 배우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죠.
하나, 하나, 차 올리고 오른손 옆.
근데 모든 게 남편의 지원과 사랑 덕분입니다.
무조건 하려면 다 시킵니다.
제 배우러 가면 가라고 해요. 뭐 운정미녀 정 배우러 간다 뭐 얘기하면 그래, 네 가고 싶어 가, 네 하고 싶어 가. 무조건 저한테 믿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남편이 저한테 아무 걱정 없이 밤도 다니고 낮에 다니고 누구 전화 왔으면 또 달려다니고 그, 그런 거는 사, 사랑스러워, 그 자랑스러운 거야.
바깥 활동이 많다고 집안일을 소홀히 하는 건 아닙니다.
조심해야 되는데 무조건 파 반찬 해야 돼. 하고 파김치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파국도 넣어야 돼. 놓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다 처리해야 돼. 냉장고 밖에도 파들이 한 개가 없어요.
식탁에 항상 올라오는 단골 메뉴는 파.
집에 부드러운 파 먹는 건데 아유.
파농사를 짓는 것도 아닌데 이게 어쩐 일이죠?
안주천도 파요.
뭐?
다 파요 이게가.
다 파라고? 어,
실은 사연이 있대요. 일 년치 먹을 파가 가득한데 오늘도 또 파를 다듬고 있는 시어머니.
이걸로 뭐 해 드실 거예요?
부침개 지혜가 먹고
외출만 했다 하면 평소 아들이 좋아하는 파를 한가득 사오신대요.
파 사오신 거예요?
샀어요.
시장에서요?
마르지 않는 파는 어머니의 사랑에서 나온 거였습니다.
아, 방법 없어요. 아무래도 얘기, 어, 그래, 알았다 하다가, 딴 데 안 사고, 파하고 콩나물만 사거든. 특히, 파, 콩나물, 뭐, 두부, 그런 거는, 만약에 일주일에 어머니 병원에 네 번 가면 네 번 사요. 이거 우리 빨리 먹어야 돼. 많이 제 소발. 아이.
얼마 전에 시어머니는 치매 오 등급을 받으셨어요.
원숭이, 호랑이, 어.
연로해졌지만은 내리 사랑은 더 깊어졌죠.
북극곰.
미애 씨에게 시부모님은 참 애틋한 존재입니다. 이 년 전에 돌아가신 시아버지의 병간호를 팔 년이나 했던 미애 씨. 시아버지를 위해서 요양보호사 자격증도 땄는데요. 미애라는 이름도 시아버지가 지어주셨대요. 떠난 이의 빈자리는 삶의 동력으로 다시 채워지기 마련이잖아요. 성적도 상위권을 차지하는 첫째와 둘째입니다. 부부의 자부심이에요.
응? 방을 선풍기 틀어놓고 해야지.
없어 선풍기.
더우니까 북서.
선풍기가 없다니까?
어, 네 선풍기
이거 배터리 없어 지금.
왜? 충전 좀 해주지.
방에 들고 올게.
응.
알아서 잘해주는 아이들의 엄마는 그저 기특할 뿐입니다.
<laughs> 저 영화 보다. 애들 좀 감사, 잠깐 감사해 주는 건데.
그래도 오빠야 성적 보면은 다른 것보단 영어를 잘하잖아.
잘지.
더우니까 좀 하다가 복시요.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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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울 거야.
응?
좀만 더 하면 끝난다.
저녁 국수 먹을래? 국수, 국수 주문하는 사람.
그거 그거 먹자 그거.
김치볶음. 소면은 소면
여름이니까 냉면.
소면은 그냥 김치 들어가는 거야.
짜파게티 냉면.
짜봐. 참 식당에 주문 많네. 알았어. 당신 저녁 뭐 먹을래? 국수 먹을래? 냉국 먹을래? 응?
막내 아들은요, 오늘도 종횡무진입니다.
바빠라 바빠. 그래,
남편이 교통사고로 힘들어할 시기에 늦둥이 아들은 희망이 되줬습니다. 타고난 에너지는 엄마 미애 씨를 닮았나 봐요. 세상살이 이제 삼 년 차인데 작지만 존재감은 엄청나요.
야, 야, 이 녀석. 응. 너 뭐 하는 거야? 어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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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정리하러 가야지.
가족은요, 모두 자기 자리에서 저마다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미안해.
어머나, 평화롭던 집안에 이게 무슨 일? 착한 둘째 딸 눈물을 보이네?
울지 마. 잘못된 거 없는데 왜 울어? 정신 있잖아. 응? 엄마 돈 벌려면 엄마 사주니까.
늘 씩씩한 미애 씨도 눈물을 흘리고 맙니다. 모녀에게 무슨 일이 생겼죠?
어,
청도의 자랑 슈퍼우먼 미애 씨.
어.
그 열정은요, 베트남 이웃에게도 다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미애 씨 가족을 찾아온 반가운 손님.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물품들이 전해졌는데요. 성격은 다르지만 함께라서 행복한 미애 씨와 상규 씨. 이 부부가 사는 법 계속 이어집니다.